오늘 그 학술회의 그 주제는 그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전반 두 분의 이제 발표는 철학적인 관점에서, 그 다음에 이제 후반 그 두 분의 발표는 역사적인 관점에서 발표를 해 주셨습니다. 이 발표문을 봤을 때는 그 분량도 방대하고, 어, 글로 쓰도, 어, 쓰다 보니까, 어, 내용도, 어, 방대하고 난해하고, 그 다음에 그 자료라는 것이 대체로 그 한문 자료, 용어도 이거 옛날 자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겁을 많이 먹었는데, 오늘 네 분의 발표를 들어보니까 그 학문의 깊이, 그 다음에 이제 강의의 그 풍부한 경력, 어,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아주 쉽고 그 핵심을 잘 짚어서, 어, 발표해 주셨습니다. 예, 토론도, 어, 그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면서, 어, 발표한 순서대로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군산대학교의 박학래 교수님께서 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박학래 교수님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 논평을 맡은 군산대 철학과의 박학래라고 합니다. 박지계 문인들이 소론과의 연계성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말씀하셨던 청풍 김씨 후손들에 의해서 박지계의 여러 가지 논의들이 전개되어졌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청풍 김씨의 중심 인물인 김종수나 김종우 같은 분들은 호랑 논쟁 과정에 낙론에 있었던 특히 노론의 중심 인물입니다. 그리고 김용원 선생님 발표에서도 드러났듯이 박지계의 인심도심론을 비롯한 주요 논의 내용에 대한 비판과 옹호의 내용들의 중심도 대체적으로 낙론 계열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점을 본다라고 하면 박지계의 학문적 영향과 흐름, 문인들의 계승적 흐름은 소론이나 아니면 다른 기타로 연결짓기보다는 낙론과의 연계성 속에서 한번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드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볼 수 있는 것들은, 세 번째, 네 번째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오늘 그 후속 발표에서 충분히 검토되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살펴봐야 될 것 같고, 향후에 이 박지계의 학문과 그 영향을 검토할 때에는 아산으로만 한정짓기보다는 아산을 포함한 당진, 서산 이쪽 지역과의 연계성들을 함께 고려해서 살펴봐야 박지계의 학문 형성과 전개와 후의 영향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인조 초반대의 전반적인 학풍이 그 율곡 퇴계 이런 거를 다 이렇게 자유롭게 혼합하는 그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박지계 선생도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형성 배경을 따질 때 노론과 소론이라고 하는 그 당색, 정치 이런 것보다 호론과 낙론, 어, 이런 것들이 학문적으로 더 의미 있는, 에, 그러한 그 관점이 아니겠느냐. 그런 점에서 정리하는 게 어떻겠느냐.
박지계 선생이 교류했던 사람들 중에는 영남 출신들, 뭐 권필이라든가 뭐 아까 말했던 서 누구죠, 뭐 그분 같은 어, 이런 분들이 있었다. 그래서 그 이 사상이나 학문의 서로 영향관계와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 충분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고 또, 어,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헌하고 많이 이렇게 이제 비교가 돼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같이 이제 인조 초에 발탁이 됐기 때문에, 재야 인사로 발탁이 됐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또 하나는 어, 여헌은 퇴계 학맥에 속하지만 퇴계하고는 다른 그런 학문 체계를 구성을 했고, 어, 역시 그 잠야 선생도 마찬가지죠. 어, 이제 그런 점에서도 공통 부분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학문의 성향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헌은 어, 아주 거대한 뭐 플랜이라 그럴까요? 어, 그래서, 어, 이를테면 뭐 퇴계의 그 이기론, 심성론, 아, 이것이 못마땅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새로운 대안을 구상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퇴계 또는 율곡과는 또 다른 하나의 형이상학적 체계를 수립하려고 의도했던 분이 여헌이다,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잠야 선생한테는 에, 그런 그 이 그랜드한 플랜, 아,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아까도 그, 그 발표에 어, 나왔습니다만은, 아, 그런 형이상학적 논의 그런 것보다는 정말 쓸모 있는 실생활에 의미가 있는 학문을 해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예학이, 예제가 훨씬 더 쓸모가 있는 학문이다. 아, 그런 그 이, 이 생각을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학문의 방향은 조금 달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 두 번째 주제 발표에 대한 토론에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를 김문준 교수께서 잠야 박지계의 도학정신과 성리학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셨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그 충남대학교의 김창경 교수님께서 토론을 해주시겠습니다. 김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어, 김문준 교수님께서는 본문 사 쪽인데 이 발표 책자에는 육십육 쪽에서 육십칠 쪽에 이제 걸쳐져 있습니다. 내용이. 그래서 성리학이 인의에 입각해서 마음을 궁구하고 덕을 높이고 의를 행하고자 하며 선비가 도학자로서 성리학과 심학을 한다 하였고 경으로 마음을 온전하게 유지하면서 흐트러지지 않게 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음을 궁구하는 심학과 경의 관계에 대해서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유학에서 심학과 관련한 마음 공부하는 다른 방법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필자의 고견을 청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어, 네 분 교수님들의 발표를 듣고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그 박지계 선생님이 화담학풍 쪽으로 어, 이제 그 여러 가지로 이제 접목이 돼 있다 이러한 데서 이제 심학이라는 것이 이제 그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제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거에 대해서 이제 어, 김문준 교수님의 어, 의견을 어, 듣고 싶습니다.
심학이라고 하는 마음 공부하고 그 거경 아, 하면서 궁리한다라고 하는데, 궁리 이전에 경물 얘기는 이제 다루었으니까 거경이라고 할 때 그 경이라고 하는 것하고 심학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는 그런 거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달라는 부탁이고.
심학에 있어서는 물론 이제 주자에 의해서 모든 이제 도학의 공부가 거경궁리로 어, 집약이 되고, 거기에 이제 다른 공부 방법들, 함양성찰이라든지 뭐 구방심이라든지 뭐 함양 그, 그 뭐 신독이라든지 이런 공부들이 이제 거기에 이제 다 집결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주자의 공부법이 삼십 대 후반 전후로 완전히 바뀌어 버립니다. 거기서 가장 핵심이 뭐냐면 그 미발심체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용에 이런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어, 희로애락지 미발을 위지 중이요, 발이 개중절을 위지 화라고 그러는데, 요 체험을 하고 싶은 겁니다. 이 그 선비들이 희로애락지 미발을 위지 중이라고 했는데, 그 상태에서 도불과 달리 내 마음속에 텅 빈 청정심만 있는 게 아니라 어진 마음이 있다는 걸 체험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배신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발이 개중절이라고 그랬는데, 그걸 위지화라고 그랬는데, 일상생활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화나 짜증 안 내고 후덕하게 지낼 수 있으면 엄청난 내공이 필요하거든요. 그 두 공부를 주자가 젊었을 때는 그 미, 그 미지발, 그 미발일 때는 체험이 안 된다. 그건 세, 생각의 대상도 안 되고 체험할 수도 없으니까 그 공부보다는 정공부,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공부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거의 한 삼십팔 세인가요? 그 중화 신서를 구축하면서 어, 미발심체 가능하다 이렇게 보았어요. 이게 이제 엄청나게 이제 큰 전환인데, 그 전에 도불 공부, 수양 공부가 워낙 고-, 고매하고 높았기 때문에 일반 유림 유자들이 그 공부를 넘어설 수 있는 경계를 얘기를 못했었는데, 이제 주자가 이제, 어, 그 심, 어, 성체 심용이라고 하는 개론을 완전히 바꿔버려서 이론을 완전히 바꾸죠. 그러면서 그 이 심통성정 이론으로 바뀌면서 미발체험 공부가 가능하다 하면서 경공부로 중심을 잡거든요. 그래서 그 공부의 그 경 중심으로 해서 그런 모든 심성 수양 공부론이 집약이 돼요. 그, 그 이 체계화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제 생각에는 완전히 이제 도불의 수양법으로부터 어, 어떤 그 도학의 공부법이 정립된다고 생각이 돼요. 이제 그거를 잠야 선생은 이제 거경 국립 공부에 집중을 해서 학문 방법을 삼았다는 걸 말씀을 드린 거고요.
다음은 그 세 번째 발표에 대한 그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그 충남대 충청문화연구소의 성봉현 선생님께서 토론을 해주시겠습니다. 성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첫째, 잠야 선생님의 학통, 즉 학문 연원입니다. 에, 토론자가 조사한 바로는 잠야 선생님이 학문 연원을 명확하게 적시한 자료를 보지 못했고, 연구자들이 연구에서도 명확하게 설명이 있는 자료를 보지 못했습니다. 에, 조선시대의 그 학통이나 학연이라고 할, 하는 것이 그 유학자들이 기본이긴 합니다만은, 에, 학문을 하는 것이 사승관계, 학연으로 하기도 하고요. 에, 그렇지 않으면 가학, 말하자면 선대의 가학으로부터 이제 학문을 이루기도 하고요. 그렇지도 않으면 흔히 자득이라고 그래서 본인이 관심 갖는 어른들의 학문인가 이런 걸 통해서 자득을 한다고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에, 박지계 선생님도 이 셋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런데 현재까지는 그 학통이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아서 어, 박지계 선생님을 이해하는 데 조금은 부족하지 않냐. 그래서 이 학통이 좀 어떻게 됐는지 좀 궁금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와 관련해 가지고 잠야 선생님이 학문 연원에 대해서 에, 이쪽에 연구가 계시니까 아는 것이 있으면 설명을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가학이 연원이라고 하면 그 전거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에, 박세자 무자 되시는 어른이 그 잠야 선생님의 조부시고 뭐 이렇게 그 가학이 있으신 집안이니까 어, 가학의 연원도 있을 듯 싶긴 하지만은 에, 제가 아직까지 그 정확한 자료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역시 그 역사학자들이라 주로 그 자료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사료 비판 아, 관련해서 어, 세 가지 정도 어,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가 잠야 박지계 선생의 학통 학문 연원, 이게 참 잘 나타나 있지 않았는데 에, 그거를 좀 구체적으로 밝혀줬으면 좋겠다. 문헌으로 잘 나타나지 않는 거는 혹시 가학하고 밀접히 연관된 것이 아니겠느냐, 아, 이런 어, 그 질문을 해 주셨고요.
에, 그 지금 선생님께서 지적하신 내용은 저도 이제 논문 작성 과정에서 상당히 그 고민을 했던 부분이기는 합니다. 우선 첫 번째 그 잠야 박지계의 학통 및 그 이제 연원 문제는 어, 박지계를 설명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행장이나 또 저기 그 연표 이런 데서 보면은 어, 이분은 특별한 어떤 그 사승관계를 둔 스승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거의 그 독학을 하다시피 공부를 했고, 다만 자기가 어, 우계나 그 다음에 율곡의 밑에 가서 공부를 배우지 못했다 하는 사실에 대해서 상당히 안타까워하는 그런 그 이제 심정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직접 가서 사제관계로 배우지는 않았지만 학문적인 성향과 이거는 이제 우율 두 분과 함께 한다 하는 것은 이제 분명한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두 번째 그, 이, 그 문인록을 통해서 그 이해하는 건데, 어, 이 문인록은 지금 현재 그 잠야 선생 연보에 기록돼 있거든요. 근데 그 잠야 선생 연보를 저도 저 추적을 하면서 일일이 한, 한 분 한 분씩 다 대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오류가 상당히 있어요. 어, 권필이나 김내 같은 사람을 제자로 듣는다는 거는 상당히 무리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그 두 사람을 갖다가 한 사람인데 두 사람으로 이름을 다르게 넣어놓고 있는 경우, 예를 들면은 이해, 예, 저기 이, 이의길이의 동생 중에 이예길이라고 있는데 이 사람이 개명을 해가지고 이중길로 이름을 바꾸거든요. 근데 중길과 예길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 저기 박일성이라는 분도 어, 박, 그 저기 학노라고 하는 걸로 두 사람이 돼 있는데 사실은 학노가 박일성이의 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한 사람이에요. 그 이런 거는 이제 오류죠. 근데 이제 오늘 저도 새롭게 아는 거는 그 이, 조국선이가 작성한 그, 그 문인록이 따로 그 지금 한국중앙연구원에 있다고 하는 자료를 우리 김화순 선생님 말씀하신데 거기는 스물두 분이 이제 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지금 보니까 그 연보에 있는 내용에서 그 스물두 분을 뺀 나머지 부분이 아마 일제시대 때 연보가 만들어지면서 추록되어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조사 과정에서 후손들이 만들 때 어, 정확한 증거나 이걸 확인하지 않고 아마 올렸던 것이 상당히 있어서 이런 오류가 이제 발생한 게 아닐까, 어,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하는데, 근데 어떻든 간에 조국선의 일기에서 이분들을 제가 일일이 대조를 해보니까 어떻든 이분들은 다 조선 일기에 나옵니다. 에, 근데 이분들이 이 잠야와 어떻게 학통적으로 학습, 어, 저, 저기 연결되고 또 학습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에 대한 것은 확인하기가 좀 애매한 사람들이 그 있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익일, 김극형, 이런 그 계통, 세 개의 계통으로 해서 문집이 간행되었다라고 해서 이 문파가 형성되는 시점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승되어서 갈라지는 것, 이런 거를 과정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 충남대학교의 그 이근호 교수께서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이 교수님 부탁드립니다. 네.
이 문파 계승 의식이 그 이후에 문직간행이나 증직 중심으로 나타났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시기적으로 보면 상당히 좀 잠야 이후에 상당히 시간이 지난 뒤에 나타나거든요. 어, 숙종대, 영조대를 말씀하고 계시는데, 어, 상당히 이렇게 시간 차이를 두고 이런 점들이 나타났다는 점들은 역시 잠야문파의 정체성 내지는 또는 계승성이라는 차원에서 상당히 의문을 갖게 하는, 어, 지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과연 이 잠야문파의 문파로서의 예를 들자면 정체성이라든지 또는 그런 점들을 우리가 이렇게, 어, 명시적으로 제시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은 상당히 좀 의문을 가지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오늘 발표자의 논문은 상당히 좀 그 의미 있고, 어, 그 논평자의 입장에 상당히 좀 경의를 표하는 작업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잘 아시겠습니다만, 어, 앞서 뭐 발표자께서도 이제 석, 화담학파를 말씀하셨습니다만, 사실 화담학파는 그동안 우리가 존재 자체를 사실 잊혀졌던 그런 학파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연구가 많이 나오면서, 어, 최근에는 이제 화담학파의 모습들을 우리가 그려나가고 있는데요. 어, 그런 차원에서, 어, 오늘 발표자께서 하셨던 이 작업들이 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한 말씀 드리면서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잠야 문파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잠야 문파라고 하는 용어가 학문적 용어로 성립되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조건이 필요하지 않느냐 하는 취지의 그 토론을 해 주셨습니다. 일종의 문파라고 하더라도 어떤 그 특징과 한계, 이런 것을 지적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토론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그 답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부탁드립니다.
그 잠야문파의 특성은 사실은 어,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각 개별적 인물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지게 되면 그런 것들을 수렴해서 제 나름의 방식으로 새롭게 어, 디자인을 해야 될 영역이 아니고 이게 역시 숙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돕고 사는 거는 인간사의 인지상정인데, 어, 잠야 문파만 그렇겠느냐, 이렇게 이제 인지상정적인 요소를 다른 문파의 경우는 추론을 했고 잠야 문파에서는 그 실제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집에도 그렇게 했겠거니 할 수 있지만 이 집에서는 그 명확한 그런 관계들이 사료로서 포착이 된다는 측면에서 오히려 기존의 추측들을 사료로서 증명하는 하나의 샘플로서 작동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맞 아까도 제가 발표 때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이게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어른이 그 서원에 세를 살고 서원의 주인이 되지 못했느냐. 이 부분은 역시 정말 이거는 의혹입니다. 어, 박지계와 박지계보다 중량감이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사람도 서원의 주인으로 앉아있는 것이 조선의 현실인데 어찌하여 잠야는 주양처를 확보하지 못했는가? 이 주양처를 확보하지 못한 것이 잠야의 공부의 부족에서 그런 것인가? 안 그러면 그 후학들의 추진력, 현창론의 탄력에 떨어지면서 기인하는 것인가? 이런 부분도 사실은 좀 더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그 문파의 시점과 종점은 대략 확인되는데 이 중간 전개 과정에 대한 이야기가 약하기 때문에 시작과 끝은 알겠는데 그 중간을 이야기해야 더 시작이 분명해지고 끝도 분명해질 텐데 그것이 좀 비어있는 것이 아닌가. 맞습니다. 저 당연히 인정하고 어, 이거는 뭐 어, 더 노력을 한다고 해서 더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더 어, 확인해 볼 필요는 있는데 제 생각에 난망한 것은 아닐 것이다. 그 선이 굵지는 않을 수 있어도 난망한 것은 아닐지니 좀 더 찾아볼 여지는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머리, 잠야의 머리 위에 지식적으로는 우율이 있고 행동적 차원에서는 중봉조헌이 있죠. 이 두 사람이 크게 보면 이 세 사람이 이 잠야라고 하는 사람을 작동시키는 선배 그룹의 존재들인데 그게 이제 학문적으로 바로 연결이 되느냐 하는 부분도 이제 따져볼 필요가 있고, 하여튼 그건 제가 추후에 학습을 할 테고, 아까 박학래 선생님이 그 저는 노론으로만 이야기했는데 역시 전공이 다르니까 그걸 노론으로 말하지 않고 낙론으로 이야기해. 야, 역시 참 전문가는 다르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공식대로 가면 공식대로 가면 김극형의 자손은 소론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김극형의 자손이 노론 중에도 노론이고 노론 중에서도 학문적으로는 낙농적 스타일의 집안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공식적인 측면에서 이들은 이탈 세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문집 간행에 가장 중요한 기여자가 된다. 그렇다면 이게 뭐냐? 이들을 이탈 세력으로 이야기할 게 아니고 혹시 이들이 잠야 계통의 주류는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어, 아까 박학래 선생님의 저 어, 말씀은 어, 제가 오늘 좀 더 깊이 새겨서 어, 조금 더 심사숙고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해서 하여튼 개발시켜준 멘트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근호 교수님과 어, 박학래 교수님 두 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그 네 분의 발표자의 발표, 그 다음에 그 네 분의 그 토론자의 토론, 그리고 답변, 어, 이렇게 다 들어봤는데요. 어, 너무나 의미 있고 중요한 그런 발표였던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잘 정리를 해서 어떻게 시민들에게 잘 전달을 해서 아산 시민들의 공감을 그 얻어낼 것인가 하는 것도 또한 아산의 연구소가 가져야 할 중요한 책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장시간 동안 발표해 주신 분, 토론해 주신 분, 그리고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